시, 하이, 아니,
하이. 하루님, 지금 저희 방에서 그 이제 감제이는 과거에 어땠나에 대해서 언급이 나오기 시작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
예. 어, 방송에서 얘기해도 돼요? <laughs> 아, 아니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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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예, 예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감제이는 과거의 성격이 어땠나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뭐, 예, 과거 얘기를 좀 하다가 이제 직접 본 산, 아, 이 새끼가, 이씨.
그쵸. 아이씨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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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.
<laughs> 아, 예, 예, 예. 예, 산 증인이시잖아요.
예. 이제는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도 있네요, 이제는. 아, 아, 진짜 형 많이 유해졌구나.
아, 아, 그쪽이구나? 아, 그게 문제였던 거야?
아, 아.
아, 아, 거기서